근데 이분들 자체가 그렇게 막 인덕이 많다 볼 수는 없거든.
음, 음,
그래서 내가 베풀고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친구가 됐든 무슨 막 지인들이 됐든 내가 손해를 보는 결국 내 먹이를 담아줬는데도 나중에는 뒤통수를 치고 가고 배신을 많이 때리고 가는 격이 많지.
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3년 하반기 우리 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음, 음.
하반기 쥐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쥐띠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떠한 인생의 길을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쥐띠분들도 대부분 보면은 마음고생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이 계셔.
음,
본인들이 막 살려고들 발버둥을 치고 본인 노력으로 살려고들 많이들 하시거든. 이분들이 보면은 대부분의 좀 어두운 그늘을 찾아다니는 분들이잖아.
음,
근데 살아온, 물론 뭐 다 똑같다는 건 아니지만은 굉장히 잔머리도 좋고 이분들은 노력파들이야.
음,
내가 먹이를 찾기 위해서 찾아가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거든.
음,
근데 이분들이 제일 고통스러운 게 아마 구설일 거야. 어? 시기고 셈이고 직장 사람들이 됐던 직장 다니는 분들이 됐던 예를 들어 사업을 하는 분들이 됐던 막 혼자 막 개인 사업 같은 거 해도 옆에서 찍고 까불고 시기 질투, 어?
음, 음.
구설, 직장에서는 구설 이런 게 좀 많이 있는 걸로 보여.
아, 그러니까 내가 뭘 하지도 않았는데 괜히 뒤에서 뭐 뒷담화를 깐다든지.
인간덕 없는 사람들은 내가 죽어도 뒤통수를 맞아.
음,
근데 이분들 자체가 그렇게 막 인덕이 많다 볼 수는 없거든. 그래서 내가 베풀고 부모가 됐든 형제가 됐든 친구가 됐든 무슨 뭐 지인들이 됐든 내가 손해를 보는 결국 내 먹이를 담아줬는데도 나중에는 뒤통수를 치고 가고 배신을 많이 때리고 가는 격이 많지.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잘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는 건 가만히라도 있으면 되는데 화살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았구나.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인간의 상처, 마음의 상처가 많어.
음, 음,
또 이분들은 뒤돌아서서 다시는 내가 사람 안 믿을 거야. 안 할 거야. 하면서도 돌아서서 나도 모르게 또 그 길을 가고 있는 거야. 왜?
아,
마음들이 좀 약하다 보니까 나눠주고 싶고 도와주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많이 생기거든.
음, 음,
그래서 내가 배를 고파봤기 때문에 그분들 자체가 안 도와주면 배고픈 줄 아는 거야.
음, 음,
그럼 뭐해? 나중에 뒤통수 폭 맞고 배신당하고, 어?
음, 음, 아, 그럼 쥐띠분들은 정말로 어디 기댈 곳 없이 혼자 힘으로 일어서서 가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거겠네요, 선생님.
인간의 덕이 부족한데. 그런 분들이 좀 덜어 있는 걸로 보여. 그리고 쥐띠분들이 대부분이 보면 될 수 있으면은 말로 좀 풀어 먹든지 아니면 좀 화려한 직업들을 좀 많이 가져야 돼.
음,
어?
음,
사람하고 좀 상대를 좀 많이 한다든지 또 밤일 같은 것도 본인들하고도 좀 맞다고 봐야지.
음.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뭐 밤일이라고 해서 막 전부 다 막 유흥 쪽으로만 생각하면 안 돼.
아, 오히려. 음, 맞아요.
여러 가지 막 사업 같은 것도 밤 사업이 많거든.
음,
그런 쪽으로도 본인들하고 좀 숨어 다니는, 숨어서 어두운 곳, 화려한 곳 찾아다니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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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기 때문에 밤에 일하는 것들도 본인들하고 좀 안 맞다고 볼 수가 없지.
아, 오케이. 그럼 우리 쥐띠분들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우선 이분들 지금까지 이 상반기에는 좀 어떤 한 해를 보내셨던 분들이 좀 많이 있나요?
쥐띠분들이 그렇게 물론 뭐 다 좋다는 건 아니지만은 상반기 때 좀 보면 여기서 대체적으로 점사를 보면은 좀 선생님 조금씩 풀려나갑니다 하는 경우들이 좀 많이 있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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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다고 해서 막 100% 막 80% 풀린다는 건 아닌데 지금 삼재에 지금 휘말려 있잖아.
네, 네,
올해는 들삼재, 눌삼재고 내년에가 나가는 삼재인데 올해는 그래도 조금 조심해서 가야 된다 그러셔.
음, 네,
우리는 신령님 말씀이니까 그대로 그냥 봐드리는 거야.
음, 그쵸, 그쵸. 음,
올해는 그래도 믿었던 사람들도 조금 조심해서 좀 이 상대를 해야 되고, 이분들 동업이나 예를 들어서 사업 투자 어디다 투자해라 누구 말을 좀 안 들었으면 싶어.
네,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 아, 그렇게 보죠. 그럼 어쨌든 하반기가 이제 다가왔는데 하반기에 우리 쥐띠분들 그래도 이 부분만큼은 기대해봐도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이분들 자체 지금까지 뭐가 묶이고, 응?
음,
예를 들어 문서가 됐든 아니면 사람의 구설수 시비수로 됐든 그런 게 조금 해결이 된다고 봐야지.
음.
응?
아, 네.
금전으로 묶였던 것도 조금씩 풀려나가는 형국이고, 삼재라고 해서 막 그렇게 나쁘게 보이진 않으셔.
음. 아, 그러니까 오히려 삼재 때도 돈 벌면 엄청 많이 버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복삼재라는 게 있지. 물론 그래. 삼재가 들어왔다고 해서 다 막 8번 막 팔란을 맞으라고 삼재라 이렇게 삼재 팔란이라고 하는 건데, 대부분 보면 삼재 때 돈을 버는 사람들은 왕창 벌어.
음.
어?
아,
나도 모르게 금전의 운이 따르고 안 들어온 묶였던 금전들이 풀리는 형국이고 문서가 이렇게 해결이 되고 그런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
네. 음. 어. 아, 근데 이 복삼재인지 아닌지는 띠만 보고 알 수 없는 거고 다 개별적으로 다 와서 봐야지 알 수 있는 거인 거죠?
그렇지.
아, 오케이. 그럼 우리 GT 아, 사실 나 맞습니다.
사주에 따라 다 다르니까 그분들이 이제 와서 직접 와서 이렇게 물어봐야지 그런 걸 다 일러주시고.
아, 음. 아, 맞습니다. 그리고 GT분들 어쨌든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상처받고 눈물 흘렸던 이유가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주고도 받지 못했던 일들이 많았던 거잖아요.
인간 때문에
그럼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GT분들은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줬던 것들을 보답받는 시기가 오긴 하나요?
오지.
음,
오지. 근데 이분들 자체가 안 믿어야지 하면서도 또 믿게 되고 또 주게 되고 또 당하게 되고 그렇거든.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조금 본인들이 자제를 좀 해야 돼. 그래야 이 구설에서도 좀 빠져나갈 수가 있고 벗어날 수가 있고, 금전 투자 같은 것도 내 주관대로 좀 뚜렷하게 내가 이 주관이 쓰면은 그때 가서 움직이시는 게 좋아.
아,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그건 선생님 말씀 그거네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너무 나보다는 남을 우선으로 살았지만 앞으로는 이제는 좀 나를 위한 삶을 살아가는 게 이분들한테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렇지.
아, 맞습니다. 그럼 GT분들 하반기 선생님 보시기에 그래도 7월에서 12월까지 중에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에 운기가 가장 좋을까요?
9월달 10월달 곡식이 풍부하거든.
9월, 10월 달.
먹을 전이 있고 막 내가 걷어들일 게 있거든.
음, 음,
어? 신령의 말씀은 예를 들어 음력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9, 10월 달 되면 곡식이 내 안으로 들어온다 하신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쭉 이렇게 선생님 말씀해 주신 거는 신령님 말씀대로 말씀해 주신 거고, 그리고 또 띠만 보고만 말씀해 주신 거기 때문에 보편적인 거죠, 선생님.
그렇지.
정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한 방법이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쥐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여러분들이 삼재라고 해서 다 막 올해 삼재야 나 안 풀려 안 될 것 같아 이런 마음을 갖지 마시고, 그래도 막 악삼재로 들어서진 않으니까 하반기 운으로 가면서 좀 풀린다 하시니까 용기들 내셔서 많이 좀 추진들 했으면 싶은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